예, 이준석 당대표님의 모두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당의 의원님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참 오랜만이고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제가 서서 굳이 공개 발언을 요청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당내의 오랜 불신과 그리고 반목으로 인해서 만약 우리가 고생했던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오늘 털어내기 위한 자리로 저는 이걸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발언이 가장 많은 분들에게 들리길 바랬고 무엇보다도 가장 내용 그대로 전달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만큼 오늘의 저희의 논의는 중요한 것이고 정권 창출을 바라는, 정권 교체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라는 제 개인적인 확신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선거라는 것에 있어서 선거 중독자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항상 무한한 감정이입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저 같은 선거 중독자에게 매우 신나는 환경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오세훈 서울시장의 경선 승리로 시작되어서 단일화 승리, 본선 승리, 그리고 그 영광과 변화의 과정은 저에게 만 삼십육 세의 당대표가 되는 그런 영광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근데 그것이 제 개인의 노력보다도 우리 당원들과 또 우리 의원님들의 집합적인 판단의 결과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당이 최종적으로 그 연이은 선거의 최종 도전 과제인 대선 승리를 위해서 역사에 없는 선택을 한 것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선된 뒤부터 저와 함께 일을 하신 모든 의원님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정권 창출에 도움이 되는 많은 준비 과정을 진행해 왔습니다. 초기에 저와 함께 같이 일정을 했던 분들은 어떻게 매일매일 당대표가 지방을 다니고 하면서 당원을 모으고 하는 과정을 지속할 수 있겠냐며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너무 일정이 빡빡해서. 서범수 의원님 병났습니다, 그때. 전 기억합니다. 그 과정을 겪어가지고 경선에 돌입했습니다. 이낙연 대 이재명이라는 빅매치라고 홍보하던 민주당에 비해서 우리 당의 경선은 훌륭하신 대선 주자들이 조기에 입당하고 그리고 아주 공정하고 아주 치열한 경선을 통해서 훌륭한 후보자를 선출하는 것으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경선의 과정이 국민들의 관심을 끄기 충분했고 그 경선을 통해서 국민들이 새로운 희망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 당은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는 시점에 여론조사에 따라 다르지만은 십 퍼센트 이상 되는 우위를 가지고 선거에 돌입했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도 저희의 오늘의 현실을 뒤집, 어, 되짚어보면은 저희는 십 퍼센트 차로 뒤지는 여론조사를 곳곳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우리 윤석열 후보부터 당 대표인 저까지, 그리고 각자의 위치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지만은 그에 비해서 이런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당의 책임 있는 당직자라면 누구나 자신의 문제처럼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지난 한 달 우리의 하락세 기간 동안 우리의 대처는 너무 소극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육 개월 전까지, 칠 개월 전까지 저희가 한 번도 당이 생긴 이래 겪어본 적이 없던 즐거운 비명을 지르던 저희의 모습이 더 이상 아닙니다. 의원님들 한 분 한 분마다 지역구 사무실에 본인이 모집하지도 않은, 본인의 기초의원과 광역의원도 모집하지도 않은 젊은 당원들이 백 명, 이백 명씩, 삼백 명씩 쌓일 때 그것이 우리는 어떤 새로운 정치 문화의 태동이라는 생각보다는 뭔가 우리의 앞으로 당연히 가져가는 기득권인 것처럼 인식했던 건 아닐까. 저는 그걸 우리가 되짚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언론에 나가서 했던 얘기 중에 세대 결합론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세대 포위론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세대 포위론이라는 것이 동작했던 것은 오세훈 서울시장 선거가 처음이었고, 이것이 동작하는 방식은 간단합니다. 문재인 정부에 가장 실망한, 그래서 정권 교체 여론이 가장 높은 젊은 세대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우리 입으로 대신 이야기해주고 정책을 만들 때 그들은 가장 강하게 호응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즐거워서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의사소통하지 않더라도 가족마다 있는 단톡방에서 이십 대, 삼십 대가 설득한 겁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부모를. 지금까지 우리 보수정당의 선거라고 하는 것은 부모 세대가 자식 세대를 설득하는 방식으로 여론의 전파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이 선거, 코로나 국면에서 연말에 모임도 하지 못하고 여론 형성의 주 공간은 오히려 젊은 세대가 만들어 놓은 공간 속에서 많은 자료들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부모 세대에게 전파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선거에서 민주당의 말도 안 되는 생태탕 의혹을 막아냈던 것은 자신들의 선거라고 그걸 생각했기 때문에 열심히 자료를 찾아서 반박 자료를 만들고 인터넷상에 뿌리고 가족 단톡방에 그것을 뿌렸던 젊은 세대의 네거티브 대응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반성해야 될 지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선거에서 뼈아프게 느끼는 지점은 우리를 위해서 많은 자료를 만들어주고 방어해주고 온라인상에서 여론전을 펼쳐주던 젊은 세대가 왜 일순간에 실망해서 오히려 가족 단톡방에서 우리를 저주하는 이야기를 부모에게 전파하고 있느냐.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저희는 여당에 비해서 조직도 약합니다. 이미 지방 조직과 관변단체를 상당수 장악한 민주당에 비해서 우리가 기댈 것이라고는 자발적인 젊은 세대의 참여의 문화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번 선거에서 저는 당연히 서울시장 선거와 전당대회에서의 그 파도가 민주당을 집어삼킬 것이라 예상하고 그 파도를 타기 위한 체계적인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위력을 발휘했던 유세차는 아예 이제 앱으로 준비되어 가지고 국민 누구나 신청하는 사람이 유세차에 올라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저희가 오픈할 수 있을지가 저는 궁금합니다. 정말 자신의 희망을 얘기하던 젊은 세대가 그 앱을 통해서 참여할 걸 신청하지 않았을 때 그 공간을 메우러 들어올 유세차 연설자는 아마 우리가 지난 삼사십 년 동안 우리 보수정당의 유세차에서 봐왔던 그런 모습일 겁니다. 저는 굉장한 위기감을 느낍니다. 왜냐? 제가 이것을 계속 준비해왔기 때문에 이 계획이 실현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선거를 치르냐에 대해서 굉장한 절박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의식에 대해 가지고 우리는 하루하루 잃고 있습니다. 표를.
지금 우리 후보에게서 이탈한 표의 대부분은 이공삼공 사공 표인 걸 알 겁니다. 혹자는 이렇게 얘기할지 모릅니다. 이준석이 이공삼공을 인질 삼아가지고 본인의 정치적 목표를 실현한다고요? 지방선거에서 이준석이 득세하기 위해서 이런 난동을 부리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유튜브들에게 제가 반박하겠습니다. 저를 가까이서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조강특위에 참여하신 모든 분은 아실 겁니다. 저와 함께 인사과정에 참여하신 모든 분은 아실 겁니다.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제가 경선이 아닌 방식으로 사람을 꽂아놓은 적이 있습니까? 제가 당대표로서 행사할 수 있는 인사권을 제가 공정하지 않은 방식으로 행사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지방선거에 대해서 시험을 치겠다는 것이 어떻게 제 사람을 꽂아놓고 지방선거를 장악하겠다는 얘기겠습니까? 저와 사적으로 식사하시면서 자리에서 그런 대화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인구 일 퍼센트 이상인 지역에는 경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 발언이 제 사람을 꽂아놓겠다는 방식이겠습니까? 오늘 선거와 관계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런 지리한 얘기 제가 할 수밖에 없는 것은 다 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대표 이준석이 된 뒤에 경선 승리, 야, 경선, 공정한 경선, 그리고 대선 승리를 위해서 준비했던 과정, 그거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의원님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저는 제가 삼 주 전에 상임선대위원장 직을 던지면서 제 나름대로는 깔끔하게 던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용어를 살펴보면 이렇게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홍보를 위해서 준비했던 많은 전략들, 저한테는 밤새가면서 준비했던 것들입니다. 그걸 계승하셔도 좋고 안 해도 좋다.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한 선거 전략, 세대 포위론, 세대 결합론이라는 것 더 이상 그거 부담 느끼지 않으셔도 된다. 제가 사라지면서 같이 사라져도 된다. 대신 그러면은 그것을 대체할 대전략을 마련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호남 화합론도 됩니다. 우리 당에 존경하는 이용호 의원님 들어오시면서 그리고 정운천 의원님의 각고의 노력으로 인해서 어느 때보다 더 호남에서의 커진 당세를 우리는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전략입니까? 저는 그것도 가능하다 봅니다. 하지만 지난 삼 주 동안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했던 것은 제 스스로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저는 제가 깔끔하게 상임선대위원장에서 물러나고 밖에서 선대위 개편 이야기만 하면은 저는 당연히 저 없이도 어떤 새로운 방향성이 설정되고 다 같이 노력할 수 있고 저는 당대표로서의 직무를 수행하면서 지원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 그 예상이 틀렸다면은 오늘 이 자리에서 의원님들께 제 책임을 방기한 것에 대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거꾸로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지난 이 주간에, 지난 삼 주간에 이준석 대책위원회라고 제가 조소적으로 표현한 그 활동 또한 옳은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가 말을 뒤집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당대표로서 제 직무에 충실할 것이고 저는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계급장을 내려놓고 당대표지만은 정말 한 논객으로 돌아가가지고 우리 후보의 당선을 위해 가지고 하루에 방송을 열 개 뛰어도 행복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한테 복귀 요청이 많이 들어오셨죠. 선대위 복귀 요청. 저는 선대위 복귀할 수도 있었습니다. 제 정치적으로 민망한 상황을 극복하면서도 저는 선거 승리를 위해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본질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와서는 우리 후보께서도 선대위의 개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더 일하는 방향으로 가서 후보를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서 선대위 개편을 단행하셨지만은 우리는 어쩌면은 너무나도 당연히 의도는 좋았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이 선대위에 참여할 수 있는 매머드급 선대위를 구성하자는 그 생각이 조금은 틀릴 수 있음을 후보께서 인지하고 나서기 전에 우리가 먼저 바꿔놔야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죠. 저는 그래서 지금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이 주 동안 선대위에 돌아올 수 없었던 이유는 어쩌면 많은 젊은 세대가 아직도 우리 당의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들과 함께 가려고 했습니다. 제가 이 당의 선거 업무에 복귀할 때는 저 단순히 개인이 책임감에 의해서 복귀하는 그런 모양새보다는 당이 다시 젊은 세대가 지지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해서 그들이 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과연 이 주 동안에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저는 그래서 오늘도 저는 여러분께, 의원님들께 호소하고 싶습니다. 지금 본질은 이준석의 사과 반성을 시작으로 해서 젊은 세대가 다시 우리 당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간의 인재 영입에 있어가지고 다소간에 소통이 부족했다 그러면은 제가 사과해도 됩니다. 제가 젊은 세대의 대표로, 제가 대표로서 조금 더 당무에 집중하지 못해서, 제가 적극적 의견 개진을 못해서 후보께 말씀 못 드렸다. 그런 형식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할 의향이 있고 그렇게 살 겁니다, 저는. 근데 지금 되게 중요한 거는 그들이 바라는 것은 대변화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제 후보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한다고 제가 첫 반응을 내놨습니다. 후보께서 어제 하신 말씀에 보면은 이공삼공 세대에 대해 가지고 본인께서 잘못 생각하고 있던 부분에 대해서 참 어려운 말씀이었겠지만은 잘 했습니다. 앞으로 이공삼공과 잘 접촉해서 잘 이제 해보겠다는 의지의 표명, 좋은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이어나가고자 했습니다. 제가 언론에다가 당 안의 일을 밖에 말한다고 지적하는 분들 많은데 저는 결코 당 안의 일을 밖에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원래 그런 말을 많이 듣다 보면 진짜 그런가 보다 싶은 경우가 있는데 진짜 이준석이 밖에 나가서 한 말이 뭔지를 다 열거해놓고 정, 어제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신문기사 제목들 전부 다. 이준석이 선대위를 개혁하라 라는 말 외에 언론에 나가서 당 안의 일을 이야기한 바가 없습니다. 제가 우리 후보에게 제발 우리 후보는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가장 낮은 자세로 갈 수 있도록 지하철 인사를 좀 해보자라는 제안 제가 여섯 번 하는 동안 단 한 번도 언론에 얘기 안 했습니다. 어제 공교롭게도 제가 어제 후보께서 그런 자세를 밝히셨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고 제가 공개 제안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제가 마케팅 용어를 쓴 겁니다. 마침 권영세 선대본부장께서 오셨기 때문에 권영세 의원님께서 지금까지 풀리지 않았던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연습 문제라고 제가 익살스럽게 표현했습니다. 그 표현이 불편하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전 그건 정말 그 표현이 불편해서 죄송하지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표현이 불편하셨으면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거는 비단주머니와 같은 용어입니다. 기분이 나쁘실 수 있겠지만은 만약에 그것대로 이루어졌다고 한다면은 언론의 관심도가 높은 상황에서 후보와 저와의 공동선거운동하는 모습이 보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 의도를 아실 것입니다. 제 의도대로 만약에 들리지 않았단다면은 그것은 제가 표현을 정확하게 고르지 못한 불찰일 것입니다.
그런데 제 의도가 나쁜 곳에 있다 생각하시는 것은 제 입장에서도 당황스럽습니다. 지금부터도 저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후보가 다시 한번 국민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고 지금보다 더 넓어진 지지층 구축하기 위해서는 저는 언론의 관심이 주목되는 많은 파격적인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파격적인 변화는 오히려 후보께서 본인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걸, 그런 걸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가혹합니다. 그리고 후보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후보는 항상 우리 당의 최고 지도자로서 주변 사람이 만들어준 분위기 속에서 가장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여러 개의 판을 펼쳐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저한테 만약 그런 판을 설계하고 준비하라고 한다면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이 주 동안에, 삼 주 동안에 계속 제가 선거 업무에 참여하지 않고 있었던 이유는 저는 우리 후보가 파격적인 방법으로 다시 한번 젊은 세대의 지지를 받기 위한 그런 태동을 했으면 하는 제 진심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서울시장 선거 이후로 우리에게 왔다고 착각했던 그 지지층은 사 년 전에는 문재인 정부의 열렬한 지지층이었고 우리 당을 탄핵으로 내몰았던 지지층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문재인 정부에게 의구심을 품고 반발했던 계기가 뭔지 혹시 아십니까? 평창올림픽 남북 단일, 단일팀 문제에서 왜 수년간, 십수년간 노력하면서 태극마크를 달기 위해 노력했던 우리 선수들의 의지를 나란 일 하자는데 당신들이 포기해라라는 가치만으로 꺾어버리려고 했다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요, 이번 선거 국면에서 이렇게 표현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많은 설득을 해주시고 저를 아끼는 많은 의원님들이 당내 갈등 상황을 조속히 해결하시는 바람 속에서 선당후사를 말씀하셨고, 당을 위해서 이 대표가 마음을 접어주고 당을 위해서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말씀이 제가 외람되게도 그 방법론에도 동의하지 않은 것들도 참 많았지만은 어쩌면 제 나이 때쯤 되면요, 당을 위해 네가 희생해라라는 표현은 애초에 들리지도 않는 표현일 것이고, 당을 위해서 무조건 따라라라고 하는 표현은 설득의 방법이 아니었을 겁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앞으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젊은 세대에게 최근 들어가지고 지지율의 고전을 겪는 이유는 그들에게, 그들에게 와닿지 않는 명분 하나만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 그래서 이재명 찍을 거야?
아니면 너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연장을 바라니? 너 정권 교체 안 할 거야? 이 말로 계속 접근했을 때 저희는 젊은 층의 지지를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간절하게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 당이 최근에 사십 퍼센트대 중간 지지율까지 올라갔을 때 자유한국당 시절에 비해서 우리가 더 얻은 지지율은 젊은 층의 기대감이었고 젊은 층의 정치 참여에 대한 효능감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오늘 의원총회에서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의견을 모아서 이준석의 복귀를 명령하신다면은 저는 지정해 주신 어떤 직위에도 복귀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으로는 절대 우리가 대선 승리를 위해서 확보해야 되는 젊은 층의 지지는 제가 같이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게 마지막일 겁니다. 왜냐? 지금 오늘의 이 의총 자리에 젊은 세대의 눈이 쏠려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원들도 아실 겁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존경하는 의원님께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혼란에 대해서 당대표에게 서운하신 점이 있다면은 저에게 많은 질책을 가해 주십시오. 하지만 선거 승리를 위해서 각자의 다른 방법의 노력이 있다는 사실만은 앞으로도 기억해 주시고 반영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선거를 육십여일 앞둔 지금 시점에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는 동의를 하고 나가야 될 게 좀 있습니다. 선거 승리를 위한 대전략이 무엇인지 저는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진짜 젊은 세대의 표를 받아오고 그걸 바탕으로 다시 한번 세대 포위론, 세대 결합론을 할 생각이 있다면은 그것의 구체적인 방안도 논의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각자 위치에서 각계 약진을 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제가 참 안타깝지만은 삼 주 전부터 저를 개별적으로 찾아오신 의원들에게는 아마 정치공학적으로 하는 여러 가지 수는 선거에서 우리 당에 큰 상처를 남겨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타 세력과의 연대라든지 단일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선거에서 우리가 전략으로 고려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근데 그 방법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기는 건 아닐 겁니다. 단일화한 세력이 승리하는 비율이 하지 않아서 국민들은 그걸 알기 때문에 산술적인 합으로 지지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저는 단일화를 해도 연대를 해도 그 전에 우리가 굳건한 주체로서 과거의 영광을 찾았을 때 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위해서 어차피 선결돼야 되는 노력이 우리 젊은 지지층의 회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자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던 것들, 우리가 방향성을 잘못 선택했던 것들을 오늘 이 자리로서 우리가 활발한 토론을 통해 가지고 우리 후보께서 어제 천명하신 것처럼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자는 결의를 할 수 있을 때 열흘 내로 저는 그 지지층은 다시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할 것이고 추석 전까지 우리는 다시 한번 정권 교체에 있어서 크고 강한 위치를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활발한 토론이 있길 기대하고 제가 싸우자는 것은 절대 아닐 건 아십니다. 아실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만약 당의 불화를 만들어내고 제 항변을 하고 당에 대한 제 불만을 이야기하고 의원님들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하는 자리를 가지려는 의도가 조금이라도 있었다면은 저는 이미 오후 두 시, 세 시쯤에 기자회견을 잡았을 겁니다. 근데 그런 의도가 일도 없고 저는 오로지 대선 승리를 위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 생각에 이 공개 발언 자리를 요청했습니다. 저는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의원님들 십구 대 때, 이십 대 때 정말 그 어려운 과정을 겪으시면서 참 여당 생활하면서도 힘드셨고 야당 생활하면서도 힘드셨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더 어려운 지금 의정활동하고 계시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저 이준석보다 훨씬 더 정권 교체를 바라고 계시고 더 절박하기 때문에 이런 오해가 오늘의 이런 자리까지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죄송스럽고 하지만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그만큼 우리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준석이 바뀌어야 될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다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당이 바뀌어야 될 게 있으면 바뀌자는 이야기도 해주시고 혹시라도 후보에게 용감한 제언을 할 것이 있으면은 그 제언을 해주시고 그리고 승리를 위해서 같이 싸워주십시오. 지지층과 싸우지 말고 이준석과 싸우지 말고 후보자와 싸우지 말고 우리의 안 좋은 모습과 싸워주십시오. 저는 당대표로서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다면은 저는 여한이 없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선에서 우리가 승리하지 못한다면은 저는 여한이 많을 것입니다. 여기 계신 의원님 한 분 한 분 다 이제 우리가 선거를 지면은 당이 해체된다는 생각으로 오직 그것만 생각해 주십시오. 저는 우리가 민주당보다 못한 게 뭡니까? 이재명이 탈모 공약 만들었다고 해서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그거 이미 예전에 하태경 의원이 다 고민하시던 건데 우리는 조금 더 국민을 생각하고 현실적이기 때문에 내지 못했던 겁니다. 이종성 의원님 안 오셨나? 이종성 의원님이랑 저랑 고민하던 장애인 관련 공약들, 저상버스 확대하자, 특별교통수단 확대하자, 이런 것들이 더 대한민국을 위해서 중요한 그런 공약들입니다. 송언석 의원님 준비하고 계시던 그 공약, 아니 그 작전, 민주당에 무슨 쌀집 아저씨가 가고 뭐 한다 하더니 우리가 우월한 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직 하나, 우리가 단결돼가지고 선거 승리를 가겠다는 그런 마음만 우리가 모을 수 있으면은 내일부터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저는 오늘 꼭 그런 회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